보면서 출발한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어서 들어오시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예, 사월 이십오일 화요일 정규시장 맞이해 보도록 하죠. 자, 여러 가지 이제 이슈가 좀 많다, 그죠? 자, 미국 증시는 우리 시장 빠진 거에 대비해서는 아주 차분한 분위기입니다. 혼조세 양상, 나스닥만 좀 빠지고요. 그것도 약보합 정도로요. 어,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 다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윤통이 넷플릭스 사 년간 K 컨텐츠에 삼조 삼천억 투자한다. 자, 삼화네트웍스 컨텐츠리 중앙, 초록뱀 미디어, 엔이더블유, 스튜디오 드래곤, 쇼박스, 디엔씨 미디어, 쌈지엔터하고 뮤직 스튜디오, 뮤직 두 분 나왔나? 아니구나. 에이스토리까지 보도록 하고요. 자, 한미 정상회담 수혜주는 방산과 원전에 주목해야 된다. 자, 한수원, 예, 폴란드 원전 사업 본격화, 지분율 사십구 퍼센트 수용 관건이다. 자, 요거 저기 저 원전주, 어, 에너토크 있죠. 예, 오늘 뭐 소폭의 플러스 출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오늘 뭐 슈팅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에너지 칠십 퍼센트 화석연료 의존하던 칠레, 한국과 수소길 걷는다. 예, 수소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자, 어제 나왔던 뉴스 선익시스템 상한가로 골로 보낸, 예, 종목, 어, 이슈가 되겠죠. 네, 애플이 엘지 디스플레이의 동사 아이티형 팔 세대 오엘이디 증착기 사용 의사 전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디스플레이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지엠, 예, 제너럴 모터스사가 삼성 에스디아이와 미국의 새 배터리 공장 건설 계획입니다. 자, K배터리, 어, 국내 양극재 알앤디에 또 일조를 투자한다는 소식. 자, 이차전지 계속해서 보도록 하고, 자, 외신에서는 한미 정상회담 앞두고 한반도 포탄에 관심이다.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초음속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 예, 오백 대, 예, 대미 수출 추진 관련, 아, 방산주 보도록 합니다. 사우디 교통장관이 다음 달 방한한답니다. 아, 신항만과 네옴시티 수출 청신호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케이엘에스 서전기, 토탈소프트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 아, 네옴시티 전통, 예, 관련주가 한미글로벌, 유시행, 수산인더스트리, 어, 희림, 세아베스틸, 제주 이런 것들 보도록 합니다. 자, 한미는 이십오일 우주탐사 공동의향서 서명이 있습니다. 우주통신 달 연구 협력입니다. 자, 우주항공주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가상자산 거래소 미국에 있는, 예, 그 업체들이 한국 업계를 주목하고 있다. 예.
자, 엠폭스 환자 열 명 추가 발생, 지역사회 감염 추정. 자, 어제 요거 때문에, 어, 미코바이오메드가 좀 강세였다, 그죠? 자, 챗지피티 심은 이족 보행 로봇, 예, 올여름에 나온답니다. 자, 엘지 쪽은 주력, 어, 상품을 로봇과 솔루션 쪽으로. 예. 자, 그래서 로봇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로봇 관련주, 그리고 엠폭스 관련주, 가상자산, 비트코인 관련주, 우주항공 관련주, 네옴시티 관련주, 그리고 방산주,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관련주, 어, 그리고 수소 관련주, 원전, 어, K-컨텐츠 관련주, 어, 주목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어, 동시호가 예상 체결, 어, 되는 거 보면은, 자, 일단 이차전지 컨텐츠 그리, 희토류, 설탕, 우주항공, 원전 이렇게 보는데요. 자, 현대무벡스가 이차전지 관련주로 오늘, 어, 예상외로, 어, 시초가에 사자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허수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모베이스전자, 모베이스, 아모그린텍 요쪽이요. 현대모비스가 세계 사 위 자동차 업계, 예, 스텔란티스의, 어, 비엠에스 공급 소식 주목입니다. 자, 만약에 모베이스전자, 모베이스 뭐 이런 쪽이 상한가 들어가게 되면은 비엠에스 만드는 쪽, 비엠에스 솔루션 만드는 쪽은 동시 후발주자 강세로 전환이 될 수 있겠습니다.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한신기계, 지투파워, 에너타크, 보성파워, 예, 두산에너빌리티, 광명전기, 우리기술, 우진, 피코그램, 원전 관련주 주목하고요. 자, 희토류 관련주, 유니온 유니머티리얼즈, 동국 의렌에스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예, 미국 에프에이 오십 관련. 자, 이구산업대창 구리 관련주 주목을 해봅니다. 현대로템 방산주, 이차전지 관련주 보도록 하고, 넷플릭스 한국의 대규모 투자, 사마네트웍스, 팬엔터, 에이스토리, 쇼박스, 알로이스, 스튜디오 드래곤 보도록 합니다. 자, 네옴시티 관련주, 뭐, 그 다음에 케이엘엔, 스마트 항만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에, 정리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예, 사월 이십오일 정규시장 개장이 되겠습니다. 에너타크가 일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좀 주목을 하는데, 지투파워 쪽도 그렇고요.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 어, 자, 에이스토리, 예, 아무래도 이제 오늘 뭐 저 컨텐츠 관련주들이, 어, 상당히 좀 탄력을 받겠다, 그죠? 어, 덕양산업 전기차 부품 쪽 보도록 하고, 자, 에이피위성이 치네요. 사 퍼센트 급등. 상신 이디피 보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습니다. 에이피위성, 에이프릴바이오, 선익시스템, 비츠로테크, 우주항공주들이 날라온다, 그죠? 음, 우주항공주, 우주항공, 우주항공주, 에이피 위성의 에이피, 에, 에이스토리, 에이스토리가 팔 점 구, 구 점 일, 구 점 삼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팬엔터의 넥슨게임즈, 레몽레인, 레몽레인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예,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되는데. 자, 팬엔터테인먼트 보시고요. <clears throat> 팬엔터 오 점 팔, 사 점 구, 에이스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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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리콘, 원전주, 원전, 원전, 코렌텍의 어, 스튜디오 드래곤, 스튜디오 드래곤, 처백신 연구소, 엠폭스, 미코바이오메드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자, 미코바이오메드 오상자이에 현대무벡스는 어, 허수인가요? 어, 현대무벡스가 어, 허수가 맞죠. 음. 자, 그리고 유니온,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즈, 머티리얼즈 희토류 관련 동국 알엔에스 별로네요. 모베이스하고 모베이스, 어, 모베이스 전자 이런 쪽은 어, 현대모비스 비엠에스 관련주, 예, 되겠습니다. 자, 에너테크는 사 점 육팔 올라와 있고요. 쭉쭉 뻗어가라 이지. 더 올라가 더. 예, 쫄린다 그죠? 에프더블유 현대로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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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대로템은 한번 저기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예. 에스엔에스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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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엔오엘이디 디스플레이죠. 펠리클 양산죠. 오늘 양대지수 양 살짝 플러스, 예, 외국인 기관 양대시장 매도죠. 자, 구리 관련주 이구산업이 올라오고요.
매도 일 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개인은 순매수하면서
구리 선익시스템 어떻게 됐어요? 예, 조금 올라와 있네요.
다음은 업종별로 체크해보겠습니다.
선익시스템. 에, 덕양산업 상신 이디피가 안 나오나요?
인데요.
어, 어, 보합이네 그냥.
어제여서 오늘은 자동차
어, 덕양산업 급등이 나와 있고, 에프더블유에스, 에스엔에스테크, 모베이스, 어, 모베이스 전자, 모베이스, 모베이스 전자 십구 퍼센트다 그죠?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강한 상승으로 끝나고 있고요. 그 뒤로 그리고 의료정밀, 서비스 업종 역시 나란히 상승 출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락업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락업종은 업종에 비해 많지 않은데 오늘 의약품 섹터,
아모그린텍도 비엠에스예요. 예? 확실한 거는, 예? 이에스에스의 비엠에스가 확실히 맞습니다.
약세를 보이면서 약보합권 출발하고 있고요.
응?
또 의료정밀, 건설 섹터, 전기가스 업종이 좀 하락세를 보이는데 우선은 전기가스 업종이 하락하면서 어제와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얘, 얘는 왜 여기 안 나오지? 어.
다음으로 시총 상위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는 묻지 말라고 하셔요.
코스닥 종목 오랜만에 거의 전반적인 강한 기록하는 모습인데요.
그 저기 저, 어, 관리팀에서 그 계열사는 묻지를 마시라고 하네요.
먼저 삼성전자가 영 점 일 퍼센트 기록하고 있지만 현장을 올라가고 있고요.
어제 경고받았습니다. 자, 애경케미칼 보여드려요?
에스엠에스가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강보합 보였습니다. 그 밖에 이차전지 관련 섹터 일제히 하락하고 있는데요.
경고? 어, 보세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영 점 오 퍼센트
예. 종합검사, 개선사항 검수, 어, 어, 키움들이, 키워들이 문자 발송 내역 중에서,
회복하는 모습이고요. 그 밖에 삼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간 삼성 에스디아이 현재 구간 일 퍼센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예. 저 여기 키움증권은, 예, 이렇게 돼 있고, 육 회, 예, 최일종, 예, 키다리 십구 회,
있었습니다. 오늘부터스와 일본이 환자분들을 계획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한국정보인이 십삼 회, 예, 삼 회, 예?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장 영 점 오 퍼센트
쫄립니다. 이 잘리게 생겼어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밖에 자동차 관련주들 오늘도 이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현대차와 현대로가
알아서 하십시오. 알아서. 자, 한전기술이, 예,
출발을 하고 있고요. 기아와 현대기아차가 상승하면서
한전 케이피에스, 예, 한전기술, 그리고 아까 에너테크, 어, 삼일공, 예, 사백 원까지 왔었다.
그리고 나란히 오랜만에 상승세를 보이는 모습인데요.
그죠?
코스닥 현재도 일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나오고 있고요. 지투 파워, 지투 파워 칠 점 구 퍼센트 플러스.
코스닥 강보합권 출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시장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텔 바짝 올라오고 있고, 설바스 에이아이의 가스텔 바짝, 누보.
코스닥 시장 상위 종목들 대체로 빠른불로 마무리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어제 그 저기 저, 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일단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젯밤 시세 좀 강했던 에코프로 오늘까지 일 퍼센트가량 강세를 출발하고 있고요.
뭐였죠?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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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에코프로비엠은 하고 있습니다.
응.
그 밖에 엘엔에프가 현재 영 점 삼 퍼센트가량 상승하면서 강보합권 출발하고 있고요.
대주산업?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제약 같은 제약 섹터도 있습니다.
대주산업은, 에이씨, 너무 겁나게. 대주산업 다 파세요, 그냥. 대주산업 손절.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일 퍼센트 이상 가장 강한 상승 탄력 보이고 있고요.
빨리 이야기해 주셔야죠.
셀트리온제약은 영 점 육 퍼센트 보이고 있습니다.
손절하세요, 손절. 딴 거 합시다.
어제 강했던 엔터주들
안 되는 거는 그냥 잘라버리고요.
가장 보였던 에스엠이 오늘장 영 점 사 퍼센트가량 하락하면서 농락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엔에드비티는 일단 냅둬 보시고, 에너토크, 그렇지, 왔다.
제약 있습니다.
자, 에너토크요. 만 팔백 원, 만 구백 원, 만 팔백 원. 자, 에너테크
세 개의 종목 하락하고 있고요.
만 칠백오십 원 매도.
이상으로 두 개가 현재 집계됩니다. 하한가도 상당히 된다고 종목은 여섯 어제 하한가 기록했던 바로 그 종목들입니다.
자, 현재가 매도. 현재가 매도, 현재가. 현재가 빨리 매도하세요, 그냥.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 사이에 좀 파란불이 들어와 있는 모습.
던져버려, 그냥. 자, 에이에프더블유의 설마스 에이스토리의 지투파워. 어, 매도 되셨으면 칠 번.
여기에 영향을 가지고 오늘도 최근 나온 넷플릭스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또 방산 관련된 종목들도 기대감을
한전기술의 범한 퓨셀의 에스엔에스티. 자, 양대지수 코스닥 마이너스 전환이고요. 오늘도 쉽지 않은 장세.
그 밖에도 자동차 수준 쪽으로는
아, 레이크머티리얼즈, 현대무벡스, 이루다.
쪽 그리고 어제
이루다 이거 저기 에스케이티에서 어, 투자가 백오십억 들어가는 것 같은데.
종목은 오늘도
음. 덕양산업의 마음AI.
그러면 특징주
인공지능도 좀 올라온다, 그죠?
어떤 쪽부터 볼까요?
네, 오늘 시장에선 경제 사절단 보고하는 이슈부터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에이아이 일 점 육 요거 마음 에이아이 요거 단타로 접근, 단타로 접근 이팔일공공으로 솔트룩스의 코난 테크놀로지까지.
오늘 동생하면은 미국에서 첫 번째 예정을 했는데요. 이번에 주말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 인공지능 나쁘지 않다, 그죠?
어, 이번에 십일월에 진행되는데 사 년 동안 삼만 칠천억 원 투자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클리오가 보이고 있고, 어, 케이지 모벨레, 연수, 셀레컨트 알체라, 예, 브리티텍까지.
이 기사가 나오면서 오늘장 대장가 그리고
예, 지금은, 예, 인공지능 쪽으로 붙어줍니다. 마음 에이아이, 마음 에이아이, 마음, 마음.
오늘 대표적으로 보던 게 칠 점 사 퍼센트
자, 대주 그 매도하시면 칠 번 손절.
그 밖에 에이치비 그리고 콘텐츠나 프로캠 미디어 같은 종목군들 쪽으로도 이슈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 오케이. 자, 애경케미칼이 보이고 있고요. 마음 에이아이, 마음 에이아이, 에이치엘비, 이노베이 나오고 있고, 한전기술.
최영재 전문가의 체크포인트 기대했습니다. 저희가 이 시간에 좀 짚어드렸던 내용, 그 넷플릭스 투자 관련해서 적인 반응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아이씨, 에너토크 매도 안 했어요?
오늘 시세를 보고 일단 장내 추세를 나올지 아니면 내일을 보고 판단을 해보자 얘기를 해주셨는데, 최영재 전문가님 일단 동반해서 시세가 납니다.
이구산업이, 예, 대창의 서원에 이구산업만 올라오네. 예. 아하이, 걸어두면 안 되죠. 빠른데.
그렇고 매수가 오전장 시세가 팔천 가능하다.
어, 한국항공우주, 레이크 머티리얼즈, 셀바스, 지투파워, 지투파워, 어쩌 뭐 유일아나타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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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 레이크 머티리얼즈, 레이크 머티리얼즈 양아치 같은 게 그냥, 예?
그리고 오늘 종가상으로 이게 끝나는 에이치비 쪽에서는 뭐 제일 오전이
어제 급등했다가 또 훅 빼버리더니, 그죠?
좀 넘고
사조대림의 에이치엘비, 이노, 셀바스, 선익시스템 가죠.
어, 일단 오늘 뭐 윗꼬리는 좀 반대쪽으로 보고 있어요. 뭐 어제 음봉으로 마감을 해서 준비도 안 된 상태 바로 올라가지고 시장 보고 있어요.
야스 육 퍼센트 마이너스, 위세아이텍, 모베이스는 어떻게 됐어요?
어, 어느 정도 오전에 시세 나오면 저는 사이클 상황 보면 오후장 어, 시세가 만들어지는 거 보고 후에 다시 잡으면 좀 하지 않을까 손 생기지 않아 된다.
전자가 십육 점 오,
네, 이렇게 빨리 움직이는 것을 보면은 많은 분들이 될 텐데요.
아모그린이 떨떠름하고, 쎄트렉아이, 위성, 에이피위성 가네.
이 오늘장의 움직임은 워낙에 오랜 기간 한 번에 또 힘을 다 보다는 조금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다.
자, 에이피위성 요거 단타요. 제 포트에 에이피위성이 마이너스 찍혀 있을 텐데요.
바이오에스보다 또 오티티 관련 종목이고요.
십 퍼센트 정도 보고 들어가면 되겠네요.
팔 퍼센트를 공략해 보여주고 있고요.
에이피위성.
코스닥 십 점 그래서 또는 뭐 대장주
이건 스윙 쪽으로 매수 접근하시고요. 아, 일팔오팔공,
시스템이라든지 에이치비 쪽으로도 상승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전체적으로 달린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팔오팔공, 에스엔에스 버만 퓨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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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현대무벡스, 선익시스템, 모비스, 아이, 아이에스 커머스, 파이버 포러, 오픈엣지 테크, 가온 칩스, 어, 삼에스하고 엠디에스, 엠디에스 테크 쪽도 조금 올라오네요.
이어서요, 궁금해하시는 종목도 지금 에스씨증권과 관련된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가우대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나눠드릴 어떤 종목이라고 하고 현재 보고 계신 분들은 상황 몰라주셔서 저희가 종목으로 나눠드릴 텐데요. 가우대가 삼성기, 삼성, 그리고 서울가스, 태광화재, 이 여섯 종목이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덕우전자가 보이고 있고요. 덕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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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양산업, 덕양산업이 강세네.
개장한 지 십 분 남짓 지났습니다. 에스비증권 청구를 통해서 물량이 나올지 저는 보면 어제에도 합니다.
자, 클리오의 선익 시스템, 선익 오 퍼센트 음봉이네. 그죠?
네, 오만 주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 지투파워 봐.
그리고 더울투자증권, 티에이, 케이엠테크, 스마트 이런 종목은 통해서 추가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 가네. 아, 따끄, 에너 따끄, 따끄, 따끄. 가자, 가자, 에너 따끄. 어씨, 동양 사람 상한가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어, 오늘도 보고 있는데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뭐 하한가 가는 종목은 폭발이죠. 이런 종목도 이제 어제 쭉 갔는데 그동안에 이제 거래가 이제 어떻게 본다면
네.
음주운전 방지 관련이죠. 예, 브이아이 발동이네.
거래가 죽어 있으니까 어, 박스 시장에서 때는 참고하는
쇼박스, 쇼박스, 두산에너빌리티, 에너타크가, 에너타크가, 에너타크 한 번 더 올라올 것 같은데, 그죠?
어, 다우레인사 같은 경우도 하단에 실폭으로 정도가 나온 것이라고 어제 거래
예. 현대로렘 이 점 칠 급등, 현대로템. 예, 오늘 그저 매도 잡아주세요. 매도 타이밍 잡을 시점입니다.
다우레인사
퍼스텍 쇼박스, 퍼스텍 쇼박스, 부방의 두산에너빌리티, 국일신동 케이비아이, 예, KBI메탈.
그동안에 뭐 서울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자, KBI메탈 단타, 구리 관련주 KBI메탈, 요거 단타로 잠깐 일구이오 하세요.
그만큼 주식의 가장 큰 많이 오르면 가장
국일신동도 올라오고, 사조 티로보틱스, 티로보, 티엑스, 티로보틱스 단타,
없다는 것을 그렇게 알고 있어요. 뭐 이런 주식들은 뭐 하한가 따라잡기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단타 일사삼구공 단타, 칼 에스티엑스 엔진이 뭐 쇼박스의, 네, 두산에너빌리티 쇼박스,
나중에 그냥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일단은 가지고 계신 분들은 탈출하는 게
네, 지금이라도 좀 어렵기는 합니다.
서정기전에, 자, 오르비텍, 예, 원전 쪽이다, 그죠?
좀 마음을 비우시고 급하게 올랐습니다.
에너타크, 아, 한계가 있네.
그래서 나중 들어가신 분들이 좀 힘드셔 있는데 팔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음, 약세 움직임 이어지고 있는 종목군들 알아봤습니다.
미래에셋 벤처, 쇼박스의 클리오의 두산에너빌리티, 범퓨, 사조대림, 안전기술.
다음으로는 자동차 부품주 보겠습니다. 어제 이 시간에도 덕양산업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부품 쪽에서 유달리 강한 종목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오십 신고가고요. 어제 그리고 오늘 십육 퍼센트 정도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퍼스텍하고 빅텍 이런 쪽은 반대급부다, 그죠?
십 퍼센트, 모베이스전자 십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를 보이는데 최근에 뭐 캐나다 모비스 쪽에서 스탠딩 마케트 쪽으로 올랐다 이런 내용 보고됐고요.
그러면은 어, 네온테크 한번 보죠. 네온테크도 반대급부인데 어, 퍼스텍만 가는 이유가 방산 쪽에 있는 것 같아요.
에이에프더블유 같은 경우도 신고가 종목 가운데 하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폭스바겐이 캐나다의 이십조 원 규모의 배터리 공장 건설 소식 있었는데 여기에서 폭스바겐 배터리에다가 공급하게 되는 종목이다.
넥스원, 엘아이지 넥스원 요 스윙 쪽으로 접근하시고, 어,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 자, 팔, 팔육오공으로 하세요.
그래서 에이에프더블유가 또 단기에 어제 상한가 기록했고 오늘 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육오공, 팔육오공. 자, 지놈앤컴퍼니, 뭐 고바이오랩 하고요.
자동차 부품주도 있다고 상승세가 있나요?
어, 지놈앤컴퍼니 삼 점, 어, 지놈앤
그런데 이제 그 우리는 뭐 덕양산업이라든가 모베이스 전자 뭐 이런 쪽에서 오르는 걸 보면은 그동안에 이제 우리가 기존의 자동차 올랐던 종목들, 뭐 이런 거는
요거, 요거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단타. 현대무박스가 나오고 있고,
어떻게 본다면은 개별적인 뉴스로 좀 움직인 게 아닌가라고 보고, 가지고 계신 뭐 설계를 하는데, 저는 음, 오늘 건설산업 같은 경우는 전고점 돌파했다고 해서 따라가지 마시고
퓨런티어도 나오네. 현대무벡스 이것도 요거는 스윙 매수 접근해서 사일오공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일단 전고점 테스트 할 것으로 보고, 아, 일단 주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